오늘은 일본에서 건축가로 활동하시는 특별 게스트님을 모시고 오늘 볼 디자이너스 맨션을 보러 오려고 왔습니다.
요 정도의 조그만 공간의 집이라면 이게 이만큼 필요할까 이제 궁금증이 든 거죠. 그러니까 저라면, 제가 이걸 설계했다면 저는 이 정도에서 자르고 차라리 테이블 놓을 수 있는 자리를 확실하게 만들어줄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이제 북쪽에 창문을 내는 거는 좀 필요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쪽이 메인 도로고 저기에 이제 공원이 있다 보니까 저거를 버릴 필요는 없죠.
건축가는 이런 거를 보고 집을 고른다. 이거 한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사실 저도
次は東京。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쿄사는친구들의 정두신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건축가로 활동하시는 특별 게스트님을 모시고 오늘 볼 디자이너스 맨션을 보러 오려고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학재라고 하고요. 지금 일본에서는 건축가로 건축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일본에 온 지는 한 10년 된 건축쟁입니다. 저도 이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데 건쟁이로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러면은 이제 이 건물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지금까지 제가 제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보여드렸던 건물들은 거의 다 목조 건물이었어요.
네. 네.
처음으로 이제 RC 건물입니다. RC.
RC 건물이라 하면 이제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에요.
예.
네, 그래서 철근을 심고 거기에 이제 콘크리트를 부어서 만든 집을 네, RC라고 얘기합니다.
네. 예. 네, 맞습니다. 일본에서 투자용으로 건물을 지을 때는 다 목조로 짓거든요. 그래야 대출 금리랑 수익률이랑 해갖고 딱 맞아 떨어지거든요. 한 6%, 7%가 나왔고 한 100만 원, 200만 원 남는다 라고 하는데 RC는 너무 비싸고 수익률도 한 4%, 5%밖에 안 되고 그러거든요.
네. 네. 근데 집이라는 것은 따뜻해야 되고 튼튼해야 되고, 특히나 일본은 이제 지진이 있으니까 견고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콘크리트 짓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렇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당연히 짓는 데는 콘크리트가 목조보다 평당으로 계산했을 때 적게 잡아서 그래도 한 400만 원 정도 비쌉니다. 이제 똑같은 50평을 지었을 때 목조로 지으면 1억이 더 싸지죠. 그러면 그만큼 가구를 사도 되고, 그런 쪽으로 생각하시면 목조를 짓겠죠.
次は東京。
사실 도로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렇게 짓는 게 반듯해 보이겠죠?
네.
도면을 보면서 확인을 했었는데 이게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공간이 사선으로 되어 있다는 것은 결국에는 공간에 로스가 생기거든요.
네.
이제 방은 사각형으로 됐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 약간 사선으로 되면은 뭔가를 놓기가 애매해지겠죠.
네.
이제 건축가 입장에서는 고민을 하겠죠. 그냥 반듯한 방을 만들지 사선으로 만들지. 이번에 이 디자인 맨션의 경우에는 이제 타협을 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일단 최대한 이제 도로면에 붙여서 계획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옆에만 봐도 이 집의 경우에는 여기 화단을 놨잖아요.
네. 네.
이런 제스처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이렇게 걸어 다니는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좀 이렇게 녹지 공간을 해준다든지.
아. 여기도 이렇게 사선으로 뽑을 수 있었는데 집은 그냥 직각으로 하면서 이렇게 나무를 심었다 이런 의미네요.
네, 그쵸? 그렇죠. 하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한의 효율을 얻기 위해서 다 공간으로 표현해주고, 그리고 이제 이 자갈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이 떨어지는 거니까 물을 받아줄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는 입구다 보니까 좀 아쉬우니까 뭔가 나무를 그래도 표현을 해줘서 입구성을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건물이요, 지금 올해 6월에 지어졌는데 임대가 돼갖고 5층에 방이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그 방을 보러 갈 건데요. 이제 1층이 어떻게 보면은 반지하처럼 돼 있습니다.
네.
이게 1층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2층은 이렇게 돼 있는데 1층은 어떻게 보면은 이 정도가 묻힌 거죠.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근데 일본 주택에서는 사실 반지하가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거길 왜 살아의 개념이에요, 사실.
예. 예.
왜냐하면 반지하가 갖고 있는 특징이 이제 어둡고 그 다음에 습기 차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웬만해서는 이곳을 사람이 사는 공간으로는 안 보는 게 일본 사람들의 정서라고 봐야 될까요?
예. 예.
하지만 요즘에는 이렇게 디자인 맨션을 통해서, 아니면은 이 층고, 왜냐면 건물은 건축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맞춰야 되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한 층을 더 만들 수 있다면 그만큼의 임대료를 더 많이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반지하의 층을 좀 시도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그때 아쉬웠던 건 이런 거예요. 여기가 도로면에 있고 차들이 많이 다니는데 여기 창문이 있잖아요.
네.
이미 샤시가 지금 아주 이렇게 됐습니다.
자동차에 빗물 튀기고 이러는 게 있겠네요.
그런 것도 있겠죠.
네.
그리고 이게 여기에 누군가 산다고 생각했을 때 저는 아마 커튼은 절대 못 열어놓을 것 같아요. 차라리 이런 공간을 이 기계 설비 넣는 공간으로 하고, 이제 이렇게 임대를 줄 수 있는 방은 차라리 저쪽 방향으로 배치를 했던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네. 오늘 어디에 왔는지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기가 시나가와에 있는 타치아이가와라는 지역입니다.
네.
<laughs> 교통적으로는 좀 편리한 지역이고 좀 조용하고 좀 안정돼 있다, 이런 주택가 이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 방을 한번 보러 가시죠.
네.
次は東京。
여기가 반지하 1층입니다. 뭐라고 할까요? 이런 회색이랑 블랙으로 돼 있고 이런 방향제도 있고 해서요. 좀 고급 호텔에 온 느낌입니다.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요. 유행하는 그런 노출 콘크리트 같은 느낌으로.
확실히 좀 어두운 톤으로 회색깔로 잘 잡아놓은 것 같고, 이런 handrail이라든지 이런 것도 잘 디자인이 된 것 같고요. handrail에서 뭔가 떨어뜨렸을 때 그냥 빠지니까 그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근데 엘리베이터가 없네요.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없는 거는 이유는 알 것 같습니다.
次は東京。
지금부터 방 소개를 한번 해드릴 텐데요. 1LDK에다가 30평방미터에 16만 7천엔인 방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남향입니다. 거주 지역이라 갖고요. 좀 낮은 층고고 좀 이렇게 좀 뭐라고 할까요? 좀 뻥 뚫려 있다고 해야 되나요? 네.
여기의 경우에는 작은 침대, 싱글 침대 매트리스 하나, 아니면은 책상 놓고 의자를 놓고 공부방으로 쓴다든지, 아니면은 옷이 많은 사람들은 그냥 옷장 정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디자이너스 하우스의 화장실 그는 어떻게 되어 있을지. 일단 단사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단차가 있고 변기 있고.
변기 이거 좋은 거네요. 릭실 거고. 네, 이렇게 있고,
네, 요즘에 변기는 이낙스, 릭실 아니면 토토 많이 쓰죠.
여기 이제 세면대고요. 나무로 돼 있네요. 멋있게. 욕조입니다. 욕조는 또 좁습니다. 다리 못 피네요. 어떠신가요?
근데 사실 이런 단차도 조금 아쉽긴 해요. 이제 아까 저희가 1층 현관 들어올 때도 문 열었을 때 단이 있더라고요. 사실 단은 정말 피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공간을 만들 때.
네.
왜냐면 단은 일단 첫 번째는 공간을 작게 만들다 보니까, 그래서 단차를 많이 쓸 때는 집이 넓어야 돼요. 진짜 막 미국의 그런 LA에 있는 큰 집에서는 단차를 만들어서 공간 분할을 해서 이 공간과 이 공간의 위계를 나누거든요. 근데 이런 좁은 집에서 이렇게 단차를 만들면 집이 더 좁아 보이는 것 첫 번째, 그 다음에 사용할 때 불편해요. 왜냐면 계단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한 번 정도의 뭔가 그 디딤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사실 여기 현관은 전 좋았던 건 단차가 별로 없다는 거. 근데 여기다가 단차를 만든 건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 계획 단계에서 슬라브 디자인, 슬라브 계획을 안 해서 슬라브에 지금 저 물길을 못 넣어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화장실을 올렸다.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이 집의 높이를 최대한 많이 높게 만들고 싶으니까 슬라브의 두께를 낮추고, 그래서 이 plumbing 공간을 그냥 올렸다. 두 가지인데, 제 생각에는 실수로 이거를 못해서 단차를 만든 건 아닌 것 같고, 아까 여기 반지하를 만든 거 보니까 한 층이라도 더 만들려고 이 층고와 층고의 레벨을 최대한 줄여서 슬라브에 파이프가 들어가는 공간도 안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화장실과 키친 부분만 저렇게 plumbing 들어가는 지금 공간을 만든 거죠.
네네. 아, 야, 이거 애매하네요.
단차를. 네.
여기 이렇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요리를 한다든가. 알겠습니다.
네.
엄청 이제 많은 게 보이네요. 원래 평소에 그냥 생각 없이 지나갔던 부분들이 저희가 지금까지 봐왔던 건물들은 이런 스페이스가 없이 이게 너무 좁아갖고 아예 이게 안 되거든요.
네.
근데 예를 들면 여기 의자 두 개 놔둬갖고 여기서 두 명이 산다면은 여기서 요리해서 바로 먹고 그냥 나머지는 그냥 침대 놔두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꽤 좋은 이 시스템 키친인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이제 요리를 할 때는 이런 아일랜드 키친이 있을 때가 기분이 좋으니까 뭔가 요리도 편하게 할 수 있고, 확실히 다이가 크면 클수록 뭔가 요리할 때 편해요.
네. 네.
이제 저는 하나 이제 궁금했던 건, 여기가 지금 바 테이블처럼 두 개 이제 의자 앉혀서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데, 요 정도의 조그만 공간의 집이라면 이게 이만큼 필요할까 이제 궁금증이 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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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저라면 제가 이걸 설계했다면 저는 이 정도에서 자르고 차라리 테이블 놓을 수 있는 자리를 확실하게 만들어줄 것 같아요.
<laughs> 어, 아,
아니면 차라리 이 공간을 잘라서 이 공간을 여기에 갖고 와서 여기다가 수납장 만들고 이걸 더 앞으로 푸시를 하는 거죠.
음, 음,
왜냐면 주방을 할 때 저희는 그릇이라든지 냄비 같은 걸 써야 되는데, 이제 아일랜드의 가장 큰 매력은 보통 키친이 이쪽 벽면에 뭔가 다 설비가 있고 하고 거기서 좀 다 조리를 할 수 있는 다이가 있을 때 아일랜드를 많이 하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정도의 수납으로 과연 다 해결할 수 있을까?
음, <laughs> 음. 허리를 많이 써야 되네요, 여기는.
네.
그러니까 그게 별로네, 동선이.
아니면 여길 써야겠죠.
예.
여기까지 뭔가 냄비라든지 뭔가를 넣어야 되는데 밑에 옷을 놓고 위에는 예를 들어서 커피 스톡을 놓는다든지 그런 걸 해놓겠죠.
예. 근데 여기는 옷이네요. 예. 예. 예.
그랬을 때 이 수납이 과연 다 될 수 있을지.
음. 네. 알겠습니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여기 또 이제 다른 건물에서는 못 보는 designer's house라고 해서 이런 것도 좀 멋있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레일 조명으로 해놓으면 편한 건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공간을 바꿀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좋죠.
예. 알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사선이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가 직선인데 어떻게 보면 조금 넓어진 느낌.
여기. 그쵸.
예. 이게.
이제 이 판매할 때는 확실히 이렇게 공간이 좀 더 넓으면 치수 하나라도, 예를 들어서 여기가 20, 원래 저기를 반듯하게 하면은 예를 들어서 28 스퀘어 미터인데 저기를 넓혀서 만약에 30 스퀘어 미터가 된다면 3자와 2자는 확실히 차이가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아, 차이 큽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메리트가 있지 않았을까.
예. 북서향이긴 한데요.
네.
완전 뚫려 있고 바로 앞에 공원도 있고 해서 예, 개방감이 있는 게 또 designer's house 맨션인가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네, 개방감이 있죠. 네. 확실히 이 디자인 맨션의 경우에는 그게 좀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음,
일반 다른 맨션들보다 확실히 큰 창을 만들어서 개방감을 많이 주고, 그래서 이렇게 예쁜 커튼 레일로 다 둘러서 프라이버시도 확보를 하고.
음, 음, 네,
근데 이제 하나 아쉬운 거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건축법에서 그런 거기 때문에 이제 이 그 높이를 잡아줘야 돼요.
네, 아,
이걸 handrail을 잡아줘야 돼요. 왜냐면 아이들이 떨어질 수도 있다 보니까.
네, 네,
근데 이런 게 좀 진짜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조금 불안할 수도 있겠죠.
네.
아니면 문이 다 안 열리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호텔에서.
1층에서 올라올 때도 조금 handrail이 그랬는데, 만약 여기서 아기를 키운다고 생각하면 조금 불안할 것 같아요.
예. 여는 건 할 수 있거든요.
그쵸.
3살만 돼도 저희 애가 열고 있거든요.
확실히 이제 저희가 그 도면에서 봤을 때 느꼈던 것이, 지금 저희가 이 집을 아까 처음에 들어올 때 왼쪽에서 들어와서 이 건물이 이렇게 쌓여져 있었잖아요. 1층 현관에서.
네.
그거는 확실히 좀 이렇게 플립돼서 반대로 됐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지금은 동쪽에 계단실이 있고 서쪽이 지금 이렇게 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계단을 서쪽에 배치를 하고 집을 동쪽에 배치해야 좀 더 좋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햇빛인데 풍수지리 그런 좋은 집들 보면은 그러면은 보통 남쪽에 마당을 두잖아요.
네.
남향을 우리가 항상 중요시 여기는 것은 해를 가장 많이 들일 수 있는 방향이 남향이에요. 왜냐면 동쪽에서 떠서 남향으로 가는데 서향으로 가죠.
네.
그러니까 이 시간 동안 햇볕을 다 받을 수 있는 집이 남향집이죠.
네.
서향집은 아침에 빛이 안 들어와요. 북향집은 당연히 안 들어오고.
네.
그래서 남향집을 하는 건데 지금 이 집의 경우에는 지금 저쪽 조그만 방이 남향이고 이 큰 방 거실의 경우에는 북서향이에요.
네. 예.
근데 이제 북쪽에 창문을 내는 거는 좀 필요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쪽이 메인 도로고 저기에 이제 공원이 있다 보니까 저거를 버릴 필요는 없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는 창문을 내는 거는 전 필요했다고 생각을 하고 대신에 서향은 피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음. 음.
계획을 잘했다면, 이게 저기 있었다면 더 괜찮지 않았을까.
음. 네. 아. 예, 예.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예.
次は東京。
오늘 본 건물 총평을 한번 얘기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네.
일단 저는 부동산 중개자 입장으로서 이제 시장에 나와 있는 건물에 대해서 이제 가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뿐인데요.
네.
이미 이 브랜드는요, 시중에 안 나옵니다. 업자들끼리만 도는 건물이고요. 비공개 건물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오.
그래도 다 팔리거든요.
음.
근데 이 건물은 심지어 RC인데 도쿄 23구 시나가와쿠에 있고 이제 4억 6,700만에 나왔는데요.
네.
수익률이 한 5%입니다.
음.
이게 말이 안 되는 게요.
5%면 높은 건가요?
최근에 시세가 한 4%, 3% 이 정도입니다. 예, 근데 5%면은 한 1,000만 원 정도 더 많이 벌 수 있다, 이런 느낌인데요.
어. 어.
또 그냥 직관적으로 비교를 하면은 이전 영상에서 더 코트 진구가이엔이라는 맨션을 하나 찍고 왔습니다.
네.
그게 한 4억 3천만 원 정도였는데요.
음.
한 80평방미터의 집 하나예요. 3LDK 집 하나인데 그게 4억 3천만 원인데 그 수익률이 한 1, 2%대입니다.
네.
요즘에 너무 맨션들이 많이 올라갔고요.
음. 음.
그거랑 비교를 하면은 5% 나온다고 하면은 만약에 그 건물을 만약에 샀다고 하면 2%라고 하면 연간 800만 원이 남거든요. 임대 수익률이.
네.
근데 이게 5%면은 2,300만 원이 남습니다.
음.
근데 이거는 RC면요, 안 썩잖아요.
음.
그러면은 대대손손 이거 그대로 갈 수 있거든요. 임대료는 조금이라도 조금 내려가겠지만은, 그러면은 2,300만 원의 캐시 플로우가 나오는 건물이 이 정도 입지면은 거의 풀 임대 나오거든요.
네.
한 20년 지나도요.
음.
그랬을 때 엄청 매력적이다.
음.
그리고 일반인이 봤을 때는 어? 디자이너스 맨션이 5%네?
음.
그리고 임대를 하는 사람들도 어? 디자이너 맨션인데 한 12만 원에 이렇게 입지 좋은데 살 수 있어? 왜냐면 바로 옆에 좀 너무 일반적인 집들이 많은데 좀 더 이쁘잖아요.
네.
통창도 있고 하니까는 그런 쪽으로 생각했을 때는 아주 인기 있는 건물이거든요. 네, 그렇게 저는 총평을 했습니다.
네.
건축가는 이런 거를 보고 집을 고른다. 이런 거 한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사실 저도 이사도 좀 많이 해본 케이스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살 곳을 고를 때 좀 저만의 기준이 많이 생긴 것 같거든요. 건축가라고 해서 항상 좋은 곳에 살진 않습니다.
네네.
저희도 돈을 열심히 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금수저 건축가인 경우에만 본인이 계획을 해서 본인이 살고 싶은 곳에서 살겠죠. 하지만 저희의 경우에도 다 아파트 살고요. 다 맨션 살고요. 진짜 개인 주택 지어서 사는 건축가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하지만 어찌됐든 제가 이제 도쿄에 와서 그런 맨션을 골라야 되는 상황에서 그럼 난 어디 가서 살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했던 것 같은데 첫 번째 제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은 내가 누군지 알아야 돼요.
네.
집을 찾을 때. 그러니까 나라는 사람은 어떻게 생활하는 사람인가, 이걸 제일 먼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아침을 먹을 때 커피를 마시는 게 너무 중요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에게는 커피 먹을 수 있는 좋은 공간이 필요해요. 어떤 사람은 퇴근길이 너무 중요한 사람이 있어요. 퇴근할 때 그 퇴근길을 가는 집까지 가는 그 사이에 그 길. 저 같은 경우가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저는 제가 집을 찾을 때 제일 중요시 여긴 것은 출근길과 퇴근길이에요. 집 안에 있는 공간이 아니고요.
네.
왜냐면 출근과 퇴근은 매일 하는데 출근과 퇴근은 정말 힘든 거거든요. 특히나 월요일 아침에 출근할 때는 너무 힘들어요. 근데 그 길이 예쁘면 그때부터는 출근이 쉬워져요. 그 다음에 퇴근길이 기분이 좋으면 정말 그 집에 가는 길이 행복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얘기하는 지역은 좋은 지역이긴 해요. 제가 도쿄에서 이제 회사 근처에서 살았었는데 저희 회사는 이제 다이칸야마였고 전 나카메구로에서 살았어요. 근데 이제 그 지역은 좀 가격이 비쌌는데 제 마음속에서는 2년은 여기서 꼭 산다가 제 마음속에 있었어요. 왜냐면 내 인생에 있어서 한 번은 이렇게 좋은 약간 그 퇴근길 출근길이 있는 곳에서 산다. 왜냐면 거기가 메구로카와라고 있는데 메구로강 그 산책로가 너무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 들어오면은 그냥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힘들 때 그냥 산책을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좋은 산책로에는 좋은 가게들이 있어요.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나를 알고 내 환경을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집을 찾을 땐 지역을 찾아야 되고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지역, 나한테 맞는 지역이 무엇인가 그거를 보고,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 저는 그 다음 옵션으로 집 내부를 보기 시작해요. 그럼 집 내부에서는 요즘에는 연도는 별로 안 봐요. 물론 이제 그 깨끗한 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최근에 지어진 집을 많이 찾겠죠. 근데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입지가 너무나도 중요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거의 가격을 더 주고, 그다음에 건물의 그 신식과 구식에 있어서는 연식을 좀 더 낮춰서 지역을 더 중요시 여기고요. 그다음에 연도로 갔을 때는 당연히 저도 콘크리트 선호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조로 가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뭔가 질문을 하겠죠. 그렇게 차이 나냐, 콘크리트와 목조.
차이는 납니다. 확실히 콘크리트가 따뜻하고요. 벌레도 별로 없어요. 그 다음 내구성도 좋고요. 목조는 대신에 너무 오래된 거는 가지 마라 라는 이야기는 좀 하고 싶고요.
음,
네, 사실 한국에 있을 때는 막 물 나오는 것도 엄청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음,
하수도가 제대로 안 돼 있어서. 근데 일본의 경우에는 사실 하수도 관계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찾은 집들 중에 물이 안 나오거나 수압이 약한 집 이런 건 별로 본 적이 없어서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네, 집을 고를 때 그 정도인 것 같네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맥도날드, 스타벅스, 츠케멘, 라멘, 편의점 이게 뭔가 100m 안에 다 있으면은 베스트였거든요.
네. 아, 네. <laughs> 네. 네, 그런 거 중요해요.
향 이런 거 필요 없고 그 길도 저는 어차피 핸드폰 보니까는 예, 그 식, 예, <laughs> 그거였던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그럴 수 있죠. 예, 근데 중요하죠. 이게 그런 것 같아요.
네,
물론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집이 역세권이어서 뭐 전철 타고 바로 도쿄역 나가서 거기서 생활하면 되지.
네, 음,
도쿄역까지 뭐 15분, 20분이면 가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정말 전철을 타고 안 타고 안 타냐가 정말 또 다르거든요.
음,
전철을 안 타는데 우리 집이 그런 환경이 되어 있으면 그게 또 주는 만족감이 커요.
음, 음,
내가 도보권에서 매일매일 볼 수 있다는 거? 이런 게 정말 큰 메리트가 있는 거거든요.
음, 네,
도쿄에서 집을 찾는다 라고 하신다면 본인의 성향을 좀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거에 맞는 지역을 찾는 게 큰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저는 도쿄가 서울과 가장 차이가 있다고 느끼는 부분 중에 하나는 도쿄는 마을이 갖고 있는 캐릭터가 정말 강해요.
음,
이제 서울 아니면 수도권에 살 때 이 역에 나와도 그 역 같고 저 역에 가도 그 역 같아요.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음, 음, 네, 예, 예, 음,
역에서 나오면 홈플러스 있고 백화점 있고 상가들 있고 학원들 있고 뭐 가게들 다 비슷하고. 근데 도쿄의 경우에는 역에서 나오면 그 동네에 그 역인 느낌이 있어요.
음,
이 역에 가면 완전 다른 역, 저기 가면 완전 또 다른 역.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역이 갖고 있는, 그 지역이 갖고 있는 색깔이 확실히 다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성향을 잘 맞춰가지고 도쿄에서 집을 찾고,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한국에서도 이런 약간 가치관이라든지 집을 찾는 방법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아직 우리나라는 조금 아파트 문화가 크기 때문에 이거를 만들기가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원래 유튜브 하신 지 좀 오래되시지 않았나요? 어떤 유튜브를 하시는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면은.
아, 네. 오늘 또 이렇게 제 유튜브 PR을 할 수 있게 됐는데, 저는 건축하는 건쟁이라는 채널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예, 네.
이제 도쿄라든지 일본 지역을 돌면서 이제 영상을 찍어서 건축가는 이런 식으로 여행을 합니다.
음,
이런 식으로 건물을 봅니다.
음,
그런 거를 좀 찍었고요. 플러스로 이제 건축하는 건쟁이 채널 안에 온더 테이블이라는 온상공론이라는 테이블이 있는, 그 채널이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저는 도쿄, 일본, 그리고 한국에서 건축하는 친구, 미국에서 하는 친구, 독일에서 하는 친구, 그리고 이제 건축 외적으로 약간 다른 디자인을 하고 있는 친구 해가지고 5명이서 약간 토론하는 채널이 있어요. 그래서 각자가 느끼는 건축 아니면 디자인에 대해서 토론하는 건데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네.
그래서 다들 관심 있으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혹시나 인테리어라든지 건축 아니면 브랜딩, 디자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다 이렇게 설계부터 공사까지 다 도와주실 수 있나요?
네, 그렇죠. 일단은 저는 도쿄가 지금은 메인 베이스긴 한데 작년에는 이제 천안에 카페 하나도 좀 하기도 했고요.
네.
그다음에 지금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의 경우에는 프리랜서로 지금 오피스라든지 아니면은 바 겸 식당, 레스토랑 하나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지금 전문적으로 하고 있었던 분야는 이제 좀 그런 별장이라든지 오피스, 이제 미술관이다 보니까 이 다른 외적인 부분, 예를 들면 최근에 의뢰가 들어왔던 게 뭐 클리닉이라든지 아니면 뭐 바 이런 건 저도 사실 처음이었어요.
네. 네, 네. 네.
예, 미술관만 했다고 해서 도서관을 못하는 게 아니거든요. 미술관에서 했었던 디테일을 도서관에 넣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건축가가 필요하다, 새로운 시각이 필요하다 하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도쿄사는친구들 이렇게 디자인 맨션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또 다른 기회로 또 불러주시면 네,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번창하시고요. 네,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래서 건축가님 모시고 이렇게 디자이너스 맨션 보면서 다양한 그런 건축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눴는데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도쿄의 부동산이 궁금하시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次は東京。